안녕하세요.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십팔 일 밤 열 시 방송된 티비조선 미스트롯 쓰리에서는 일 라운드 부서별 일 대 일 서바이벌 배틀이 그려졌다. 이날 방송에서 일 라운드에서 시리즈 사상 최초로 두 참가자가 일 일로 각각 무대를 펼쳐 하트수가 더 많은 한 명만 상대를 꺾고 다음 라운드에 진출하게 됐다. 신설 부서 여신부의 무대가 공개됐다. 여신부 첫 번째 무대의 주인공은 이천이십삼 미스코리아 미 조수빈과 이천구 미스코리아 미 유수정이었다. 현 미스코리아 단체 부회장과 심사위원인 선배 유수정을 지목한 조수빈은 제 생각엔 미스트롯 쓰리의 미스코리아는 한 명이면 충분하다며 왕관이 낡고 녹슬었던데 왕관처럼 선배님 실력도 낡으셨을 것이라 했다. 이에 유수정은 내가 호랑이 새끼를 키웠다라고 말했다. 무대 결과 조수빈은 사랑의 포로로 열 개의 하트를 받고 유수정은 우지마라로 여덟 개의 하트를 획득했다. 이에 조수빈이 선배 유수정을 꺾고 이 라운드에 진출했다. 여수에서 소문난 팔세트로 신동 한수정의 대결 상대는 십삼 세 박지현, 바라기 구민서였다. 이모 삼촌들의 마음을 빼앗아간 한수정은 임현정의 사랑아를 불러 구성진 저음으로 올하트를 받았다. 장윤정은 수정이는 이미 다 잡혀있다. 저 나이에 흉성으로 소리내는 게 상상도 할 수 없는 일. 타고난 재능의 연습량까지 갖춘 것 같다. 앞으로의 무대가 훨씬 더 기대되는 영재라고 극찬했다. 이어 안성훈은 미스터트롯 투의 황민호 군을 보며 감탄했는데 미스트롯 쓰리에서는 한수정 양이 황민호 역할을 하지 않을까라고 덧붙였다. 구민서는 활발한 성격이 나와 비슷하셔서 관심을 갖게 되었다고 고백했다. 구민서는 박지현이 미스터트롯 투에서 불렀던 송가인의 거문고야를 불러 열두 개의 하트를 받았다. 박지현은 목소리가 탁 트여있고 곡의 킬링 파트를 맛깔나게 잘 살렸다. 준비한 귀여운 포인트 안무도 마음에 쏙 들었다고 격려했다. 이날 방송에서는 역대 가장 많은 진, 진을 배출한 부서인 현역부의 전쟁이 시작됐다. 엠씨 김성주는 현역부는 노래에만 집중하고 웃음기를 빼도록 하겠다고 선언했다. 십 년차 현역 맏언니 풍금의 대결 상대는 지역구 챔피언 청가연이었다. 잔뼈가 굵은 두 사람의 대결이었다. 또한 청가연은 얘들아 잘 봐라. 언니들 싸움이다라며 스트릿 우먼 파이터를 패러디했다. 풍금은 한민의 어차피 떠난 사람으로 깊은 감성을 선보여 올하트를 접수했다. 진성은 꿈의 무대 같은 느낌이 들었다. 진정한 절규였다. 아마추어 때부터 노래를 잘했다고 한다. 그때부터 노래의 완숙도가 높아졌다. 폐부를 찌를 정도로 깊이 있는 노래였다고 극찬했다.
천가연은 김연자의 정든님을 선곡해 고난도 정통 트롯으로 정면 승부를 펼쳐 연이은 올하트를 기록했다. 원곡자 김연자는 솔직히 정든님이 음폭도 넓고 너무 어렵다. 걱정을 너무 많이 했는데 첫 소절 듣자마자 안도의 숨을 쉬었다고 말했다. 장민호는 천가연 씨 무대를 보며 기분이 너무 좋아졌다. 수많은 오디션에 많은 현역 가수들이 출연하면서 더 이상 현역에서는 나오지 않겠구나 생각했는데 근데 천가연 씨가 짜잔 등장하셨다고 극찬했다. 한편 티비조선 미스트롯 쓰리는 송가인, 양지은을 이어 대한민국 여자 트로트 열풍을 몰고 올 주인공을 뽑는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으로 매주 목요일 오후 열 시에 방송된다.